자, 십삼 번 상해죄와 폭행죄. 자, 적절하지 않은 거 고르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 문제는 경찰대학교 편입시험 문제인데 이천이십삼 년에 치러졌습니다. 자, 형사법 문제를 보는 거예요. 재직자 상대로, 어, 시행된 바가 있죠. 자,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갑이 길이 백사십 센티미터, 지름 사 센티미터의 대나무로 을의 머리를 여러 차례 때려 그 대나무가 부러지고 을의 두피, 어, 표재성 손상 입혀 다, 사건 당일 병원에 봉합술을 받았대요. 야, 이거 진짜 나쁜 놈이네. 자, 갑이 사용한 대나무는 특수상해죄의, 어, 위험한 물건에 해당한다. 그렇지. 뭐 이런 게 위험한 물건이지 뭐 어떤 게 위험한 물건이냐. 그죠? 예. 되셨고, 이제 두 번째, 어, 문항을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거, 어, 형법 제이백육십 조 규정된 폭행죄는 사람의 신체에 대한 유형력 행사를 가리키며 그 유형력 행사는 신체적 고통을 주는 물리적 작용을 의미하므로 신체의 장기, 청각기관을, 자, 청각기관 동그라미, 어, 직접적으로 자극하는, 자, 음향, 음향의 동그라미 합시다. 중요하죠. 저번, 대, 저번에 대법원 판례에서도요, 그 시위 현장에서 그 음악 소리 크게 틀어놓는 거, 그 다음에, 어, 뭐 마이크 소리, 확성기 소리 삐 하고 소리 나고 막 귀 따가운 거 있잖아요. 자, 이것도 바로 유형력 행사로 봤었죠. 그죠? 이것도 같이 알아두셨으면 합니다. 자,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다. 이 번도. 이제 삼 번 해보겠습니다. 상해에 관한 동시범의 규정은 가해 행위를 한 것 자체가 분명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적용돼. 야, 분명하지 않은 사람한테 어떻게 적용하냐. 야, 어떤 죄를 씌울 때는 어떤, 어, 행위 자체가 분명해야지. 자, 상해에 대한 인과관계를 개별적으로 판단할 필요는 없다. 자, 인과관계는 어떤 범죄건 다 존재. 아휴, 진짜 짜증나네 진짜 얘네들. 자, 봐, 보세요. 자, 동시범의 규정이라는 것은 어떨 때 쓰는 거냐면은 원인 등의 행위가 판명되지 않았을 때 과연 이 결과의 귀속을, 어, 만약에 사망했다 이러면 이 사망에 대한 어떤 이, 이 귀, 결과의 귀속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걸 가지고, 어, 어, 입법, 입법을 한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가해 행위 자체가 불분명한 사람한테 어떻게 이걸 적용할 수가 있냐. 가해 행위는 했는데, 했는데 누구의 결과로 인해서 이런 결과가 발생했는가, 누구의 원인으로 해서 결과가 발생했는가, 이것이 불, 불분명할 때 저기 한 거지. 그래서, 어, 어떤, 어떤 범죄건 인과관계는 다 필요해. 야, 뭐 주먹을 때렸던 발로 찼던 아니면 가서 뭐 한 대 툭 쥐어박았건 뭔가 어떤 행위를 했었겠지. 가해 행위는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인과관계 정도는 존재하지. 근데 그 결과를 귀속시킬 수 있는지의 여부가 문제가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그 결과를 갖다가 귀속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동시범의 특례 규정을 둬갖고 저기 하는 거 아니야. 그 뭐야, 뭐 처벌을 했던 거 아니야. 이거 또 왜 이러냐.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이제 또 여기 이 번, 저기 했죠. 삼 번까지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사 번 할 차례인가요? 자, 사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 번.
폭행죄는, 자, 이거 색깔 좀 바꾸고, 폭행죄는 피해자의 명시한 의사에 반하여 공소를 제기할 수 없는 반의사불벌죄로서 처벌 불원의 의, 의사표시는 의사능력이 있는 피해자가 단독으로 할 수 있는 것이고, 피해자가 사망한 후에, 자, 여기 언더라인 긋고, 긋고 그 사, 어, 상속인이 피해자를 대신해서 처벌 불원의 의사를 표시할 수는 없다. 그렇지. 맞는 얘기지. 야, 이미 그 사람 죽었어. 피해자 죽었어. 근데 그 상속인이 대신해 갖고 처벌 불원의 의사는 표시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는 뭐 상식적으로 여러분 뭐 다 아시는 거 아니야? 뭐 경찰대 시험 치겠다는데 이 정도는 기본 지식으로 있겠지. 뭐 경찰관 시험 다 꼈겠는데. 자, 그 다음에 이제 오 번에 한번 볼까요? 오 번. 자, 오 번에 보면은 어, 상해를 입힌 행위가 동일한 일시, 장소에서 동일한 목적으로 저질러진 것이라고 하더라도 피해자를 달리하는 경우에는 상해죄는 각각 피해자별로 성립한다고 보아야 된다. 그렇지. 그래서 피해자를 달리하는 경우에는 각각 인간 개개인 하나하나마다 저 인격이 있는 것이죠. 그죠? 신체적 법익이 다 존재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각각, 각각 피해자별로 하나의 범죄를 따져보는 것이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정답 처리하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